네, 안녕하십니까. 제12대 수원특례시 의원 최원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생각했던 것보다 굉장히 할 일이 많고요. 힘들어요. 네. <laughs> 그래서 지금 열심히 배우고 있습니다. 배우기도 하고 많은 분들을 만나려고 노력도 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4개 위원회 중에 가장 선임위원회라 할 수 있는 기획경제위원회에 속해 있고요. 기획경제위원회의 사무 업무를 보면은 굉장히 중요한 것들이 많아요. 예를 들면은 기획조정실, 거기에 예산도 있고요. 인사도 있고 다 있기 때문에 그런 일을 하고 거기에 담당을 좀 보고 있고요. 그 외에도 지금 뭐 언론이라든지 홍보 혹은 감사 쪽도 같이 저희 기획경제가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보통 정례회랑 임시회로 나눌 수 있는데요. 이제 정례회 같은 경우는 임시회 할 수 있는 거 플러스 예산 결산 쪽을 좀 더 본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임시회 같은 경우는 그거를 예산 결산은 없고요. 보통 이제 조례 재개정이라든지 안건들 처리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현장 방문 같은 걸 많이 하고 있습니다. 행정사무감사 때는 이제 상임 소관 부서 업무들 중에서 뭐 조례를 지키지 않았다든지 혹은 어떤 사업이 지금 진척이 안 되고 있다든지 혹은 사업 진행 과정에서 문제가 있다든지 이런 것들을 많이 지적하고 있고요. 회계가 아닐 때는 이제 지역 활동을 위주로 많이 하죠. 그래서 이제 각종 단체 분들도 찾아뵙고 뭐 겨울에 눈도 쓸고 염화칼슘도 뿌리고 이제 평상시에는 쓰레기도 줍고 잡초도 뽑고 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이제 부족한 부분에 대해서 공부를 좀 많이 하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네. 일단은 기본적으로 5분 발언을 하게 되면 집행부라 그러죠. 집행부에서 답변을 해주게 돼 있어요. 답변 내용을 보고 이제 그 다음에 저희가 추후 스텝을 받는 거죠. 답변 내용이 마음에 안 들면 뭐 시정질 할 수도 있고요. 혹은 뭐 면담을 요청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담당 부서와 상의를 해서 좀 더 나은 쪽으로 대안을 제시하기도 하고요. 네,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제가 주민참여 예산에 관련해서 5분 발언 했었는데 그게 이제 토론회까지 이어지고 지금 아마 조례도 좀 재개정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5분 발언만으로는 뭐가 되질 않으니까 일종의 5분 발언은 선포한다고 저는 그래 개인적으로 제가 5분 발언하는 거는 앞으로 뭘 할 거니까 미리 말씀을 드리겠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그렇습니다. 제가 젊은 편에 속해서 그런지 몰라도 업무들을 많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각종 위원회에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고요. 얼마 전에까지는 저기 뭐죠? 청문회, 인사청문회 멤버로도 들어가 있었고 지금은 나왔는데 초기에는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역할들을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늘 힘듭니다. 늘. <laughs> 왜냐하면 일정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이게 우스갯소리로 시의원이라는 게 일을 안 하려고 하면 정말 안 할 수 있는데 하려고 마음먹으면 일이 끊임없이 나타나요. 왜냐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회기 때는 이만큼씩 되는, 보통 이 정도 두께 되는 책들을 이만큼씩 봐야 돼요. 예산을 봐야 되니까. 또 제가 또 예결위에도 들어갔기 때문에 예결위에 들어가서는 또 다른 파트도 봐야 되고, 의회가 아닐 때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국고 다니면서 또 제가 맡은 동이 4개 동이 있는데 지역구가 각각 단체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거기 참석하려고 노력하다 보면 가서 또 민원도 듣고, 민원 처리하려면 회기가 아니지만 또 의회 나와서 집행부 만나야 되다 보니까 시간이 너무 빨리 가요. 그래서 늘 힘든 건 맞는데 힘든 만큼 또 보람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사실 제가 원래 정치 활동을 했던 사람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제 교육 활동이라든지 봉사, 기부 활동을 하다가 이렇게 쭉 이어지다 보니까 사실은 초선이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지만 예산 확보를 많이 하지 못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원래는 저기 풀립 어린이공원 같은 경우 5억을 확보했었는데 도의원께서 도에서 받아오시는 바람에 그게 없어졌어요. 덜 받아왔으면 그걸 갖고 왔을 텐데 그래서 그런 게 아쉬운 게 있고요. 반대로 지금은 이제 점점 익숙하고 적응을 하면서 조금 예산을 따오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어서 아마 이제까지 예산보다는 앞으로 예산을 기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확보를. 지금 진행하는 거는 맨발공원 CCTV 하고요. 영덕고 사고 삼거리 거기 앞 가림막 추진하고 있어요. 아마 올해 안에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를 받지는 않는데 평가는 실시간으로 받는 것 같아요. 뭐 말하면은 사실은 오늘 말한 게 아침에 말하면 점심 넘고 오면 이미 공직사회에 다 퍼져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 주 되면 시민사회에 다 퍼져 있고, 그래서 실시간으로 피드백을 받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또 4년에 한 번씩 또 선거가 있으니까 그때 또 한 번의 평가를 받는다고 생각합니다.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저도 사실은 궁금해요. 왜 이렇게 자꾸 말을 번복하시고 바꾸시는지. 저도 그게 굉장히 궁금한 사람 중에 하나고요. 제 선거 때 공약 중에 하나가 소각장이죠. 엄밀히 말하면 우리는 소각장 이전을 지원하는 게 제 공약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제가 작년부터 여기 미래비전위원회에 들어가서 같이 활동도 하고 지금 이제 소각장 주민대책위원회 분들과 카카오톡으로 소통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마 그분들이 지금 제가 느끼기에는 인내심이 거의 한계에 도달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곧 몇 달 안에 행동이 있겠죠. 그때 같이 한번 해서 열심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조만간 5분 발언도 지금 고민하고 있어요. 원래는 작년에 하려고 했다가 그때 저희가 무슨 공론화를 했잖아요. 그거 보고해달라고 집행부에서 얘기가 나와서 잠깐 delay 시켰던 건데 자꾸 기간은 가는데 뭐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굉장히 여러 가지 자료 좀 수집 좀 하고 있습니다. 뭐 비공개일지는 잘 모르겠는데 보통 내용은 1년 동안 그랬던 것 같아요. 영향권 확대를 미래 비전에서 주문했던 거고 집행부에서는 안 된다를 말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미래비전은 계속, 그러니까 그분들 말씀이 그거예요. 우리는 사실은 주민들에게 어떤 뭐 권한까지는 그렇고 갖고 온 게 다른 게 있는 게 아니다. 우리는 딱 한 가지다. 우리는 아무런 권한도 없고 뭐냐면 이 영향권 확대를 위해서 온 거니까 이거 이외에는 우리가 뭘 했다고 말하지 말라고 하시더라고요. 자꾸 왜냐하면 이제 오해하는 게 집행부에서는 미래비전위원회가 어떤 소각장 이전에 관해서 전반적인 여러 가지 권한들을 대표성을 띠고 왔다고 말을 하는데 이분들은 자기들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자기들은 주민들한테 그러한 거에 대한 동의를 얻어온 게 아니라 우리가 원했던 거 한 가지, 영향권 확대에 관한 거니 우리를 방패막이 삼아서 주민들에게 말하지 말라고 하시더라고요. 미래비전위원회가 왔는데 미래비전위원회는 사실은 주민들이 구성을 했잖아요.
네.
일정 부분 대표성을 띠고.
네, 네, 맞아요.
근데 그때 대표성이라는 게 뭐냐면 소각장 이전에 관한 전반적인 거 전체 다를 위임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들이 원한 건 뭐냐면 와서 우리는 대표성을 띠고 어디까지만 말을 하냐면 아까 말한 간접 영향권 확대까지가 우리가 주민들에게 위임받은 거다라고 미래비전 분들은 말씀하신 거죠. 나머지 것들을 갖고 자꾸, 왜냐면 이분들 입장에서는 집행부가 자꾸 자기들 우리를 가지고 방패막이 삼아서 우리가 이쪽과 협의를 봤으니 이러이러한 것들이 다 됐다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다는 거죠. 우리는 거기까지의 권한이 없으니 우리를 그런 식으로 팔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거고. 작년부터 이거 제가 당선되고 나서부터 좀 관심을 갖고 봤는데요. 일단은 문제는 이거였던 것 같아요. 을지병원 부지가 시 소유가 아니라는 게 문제고요. 또 하나는 처음부터 을지재단한테 시에서 그 부지를 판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원래 이 땅 자체가 시 땅이 아니다 보니까 시가 뭐라고 하기가 좀 애매한 것 같아요. 그래서 거의 20년이 넘었죠. 방치된 상태가. 제가 알기로는 을지 그 병원 그 재단이죠. 재단에서는 거기다가 병원을 지을 의사를 포기한 걸로 알고 있어요. 아마 경제성 측면에서 그렇겠죠. 그래서 이 땅을 어떻게 활용해야 될까가 문제긴 한데, 제가 지금 뉴스 나온 거 확인했을 때는 일단은 매각을 하는 걸로 알고 있고 거기에 아파트가 들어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여기까지가 아마 뉴스에 나왔을 거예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어떻게 활용을 할 거냐의 문제인데, 시 관계자한테 말씀을 드렸을 때는 시에서도 거기에 병원, 즉 아까 말한 어린이 전문 병원이라든지 이런 병원들을 유치하려고 여러 곳에 지금 타진을 하고 있는데 생각보다 반응이 저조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고민은 그 저조한 이유가 뭔가를 좀 고민해 보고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뭔가를 좀 맞춰가지고 뭐 아마 수익성 측면이겠죠. 개선할 수 있는 게 뭔가를 좀 고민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을지병원을 활용하면 결과적으로 어떤 이익금이 생기겠죠. 그 이익금을 100% 우리한테 쓸 수는 없는데 많은 부분을 영통 쪽에 써달라고 지금 제가 계속 주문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저쪽에 뭐 어린이 교통공원 같은 경우도 아마 좀 리모델링 할 거고, 여기 영통 중앙공원인가요? 거기도 조금은 리모델링 하는 걸로 알고 있고, 체육시설 같은 경우는 이미 한다고 돼 있어서 아마 그거는 안 하는 것 같아요. 이 부지 매각할 때 그 이익금 가지고는. 네. 수원시가 땅이 부족해요.
우리 뭐 기업 유치를 하려고 해도 사실은 땅이 있어야 되는데 영통에 정말 노른자 같은 땅인데 그 땅을 이렇게 한다는 게 사실은 그렇게 뭐 마음에 안 들거든요. 근데 실질적으로 할 수 있는 방안이 없으니까, 왜냐면 이미 그게 사인의 재산이 돼버렸고 법인이긴 하지만 법인이 돼버렸고 시에서 처음부터 판 땅도 아니니까 그 값을 갖고 올 수도 없는 거고, 더 기다리자니 시간을 흘러버리고 뭐 1, 2년 참은 게 아니잖아요. 20년 넘게 방치가 되어 있으니 뭔가 결정을 내리는 측면에서 그때 제가 알기로는 설문조사인가 뭔가 했던 걸로 알고 그 개발 하자가 나왔다고 해서 진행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계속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높게 책정됐죠. 저도 찾아봤는데 영흥공원 입장료가 5,000원, 3,000원, 2,000원이죠. 근데 여기서 이제 수원 시민 되면 30%를 내는 게 아니라 30%를 깎아서 금액이 나오더라고요. 화성시 같은 경우 우리꽃 수목원이라고 있어요. 거기는 3,000원, 2,000원, 1,000원이에요. 심지어 화성 시민은 70% 가까이 깎아줘요. 그럼 우리 수원 시민은 70% 가까이 내야 되는 거고, 화성 시민은 화성에 가면 70% 가까이 할인을 받는 거면 저도 이거는 좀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이제 영통 주민 같은 경우는 수원 시민도 수원 시민이지만 더 근처에 있고 자주 이용할 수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수원 시민으로 뭉뚱그려서 할인을 하기보다는 차등을 좀 둬서 영통 시민들은 좀 더 할인을 크게 해주는 게 어떨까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담당 부서랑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문화 관련 시설 개선은 또 제 선거 공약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사실 이거를 수원시가 다 하기에는 뭐 아시겠지만 수원시가 돈이 없어요. 아마 그런 말씀 진짜 많이 들었을 거예요. 화성시는 이거 해주는데 왜 수원시는 안 돼요? 결론은 돈이 없어요. 실제로 예산이 화성이 더 커요, 저희보다. 인구수는 적은데. 그래서 이거는 시만 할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고 도의원님들을 좀 통해서 도비를 좀 이렇게 매칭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전 좀 친밀하게 지내는 도의원님들이 계시니까 그분들 지역구가 또 영통구에 계신 분들이 몇 분 계시거든요. 많이 옆에서 좀 찔러가지고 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풀립 어린이 공원은 10억 정도 이상 투자해서 이제 개보수 들어갈 거예요. 그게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게 원래는 도에서 5억, 시에서 5억을 매칭을 했겠는데 이게 다 도에서 10억이 내려와갖고 그걸로 진행을 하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그 어린이 교통공원 같은 경우는 을지병원 관련해서 아마 진행이 되면 조금 변화가 있을 거고요. 나머지 공원들은 또 순차적으로 변화를 좀 줄 수가 있게끔 노력을 해봐야겠죠.